정소녀, 배우돌 칠천팔십 MC 퀸 흑인 아이, 출산설로 공백기 금융 설계사 파란만장 인생사 눈길. 점. 칠천팔십 최고의 엠씨로 주목받았던 배우 정소녀가 화제인 가운데 그의 파란만장한 인생사에도 관심이 모아진다. 중앙대 연극영화과 졸업 후 천구백칠십이 년 연극배우로 데뷔한 정소녀는 이듬해 엠비씨 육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했다. 정소녀는 천구백칠십사 년 이두용 감독의 영화 돌아온 외다리에서 조연을 맡으며 스크린에서도 얼굴을 알렸다. 이후 정소녀는 각종 프로그램의 메인 엠씨로도 활약하며 MC 퀸으로서 입지를 굳혔다. 천구백칠십오 년 티비씨 연기대상을 수상한 정소녀는 이듬해부터 티비씨 오락 프로그램 쇼쇼쇼의 엠씨를 맡았으며 천구백팔십오 년 케이비에스 투 가족 오락관에서도 맹활약했다. 정소녀는 본업인 연기와 엠씨를 꾸준히 이어가는 동시에 노래, 씨에프까지 섭렵하며 다방면에서 전성기를 누렸다. 하지만 정소녀는 결혼 이후 갖은 루머에 시달렸다. 정소녀는 천구백칠십구 년 사월 결혼했으나 돌연 흑인 아이 출산설이 퍼지며 가족오락관에서 하차하는 등 공백기를 가져야 했다. 정소녀는 공백기 동안 레스토랑 사업과 투자를 하면서 재기에 나섰으나 아이엠에프가 닥치며 그마저도 잘 안됐다고 털어놓은 바 있다. 또 정소녀는 남편의 사업 실패로 일방적인 이혼 통보를 받았다고 주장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연예계에 복귀한 정소녀는 영화 썬데이 서울, 드라마 그대 웃어요, 글로리아 등에 출연, 최근에는 엠비엔 예능 프로그램 엄지의 제왕의 고정 패널로 활동하고 있다. 한편 정소녀는 현재 금융설계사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 이십칠 일 스포츠 경향에 따르면 정소녀는 서울 은평구에 위치한 한화생명 환지점에서 금융설계사로 재직, 신입 에프피 자격으로 관련 직무교육을 받고 있다.